강도가 한 명 있어서 예.
근데 무섭긴
와, 나나야.
예.
너 진짜 힙하다.
지금 약간 컨셉, 매너라 컨셉, 매너라 컨셉.
와, 지린다.
역시 내가 제일 정상이야.
어떤데?
어이 학생.
지금 보니까 여기 제정신이 없네, 한 명도.
뭐라고?
저 제정신인데요?
아, 님이 제일 제정신 안 같아요.
왜요? 저 솔직히 이거 말고는 다 제정신이에요. 예?
확실해요?
예.
보세요. 여기 나나 씨는 컨셉. 부키 씨는 약간 돌아있지만 반 컨셉.
Yes.
님은 컨셉이 아니잖아요.
<laughs>
저도 태워주세요. 저 좀 데려가 주세요.
쇠지레.
예, 뭐라고요?
네가 뭘 잘할 수 있는지 말해.
존나 귀엽기.
어.
자, 가자.
아, 안녕히 계세요.
출발하자.
예.
안 된다고요.
문 잠글게요.
데려가 주세요. 데려가 주세요.
시동 걸기.
아, 문 잠갔는데 어떻게 탔냐?
<laughs> 아, 이게 무난다.
문 잠갔는데 어떻게 탔냐?
<laughs>
너 그러면.
여고생인가 봐. 아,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그 학생 담배는 안 피지?
하와와 여고생강이에요. 하와와 담배 필요해요. 저 꼴초라 가지고.
어머.
어디로 새끼가.
<laughs> 내 그럴것 같이 생겼어 이 녀석.
라이터랑
그 치마를 아주 똥꼬 치마 마냥 이게 줄여가지고 말이야.
담배도 있으세요?
이 싸가지고 바가지요 요즘 애들이 말이요.
아저씨들 담배 한 대만 주시면 제가 제 팬티 보여드릴게요.
예? <laughs> 미친.
담배 한 대만 주세요. <laughs>
너 버리고 가자. 안 되겠다. 야, 발랑 까져갖고 안 되겠다.
무섭나 무서워.
제발 담배 한 대만.
누가 너 그렇게 가르쳤어?
아니다, 담배 줄게.
어?
담배 줄 테니까 다시는 그 뭐 팬티 보여줄게 이런 말 하지 마. 너 그냥 바로 내다 버리고 갈 테니까.
아이 그럼요. 아이 그럼요.
그 학생 반스 색깔이 뭐야?
보실래요?
색깔 알려줘. 내가 하나 줄게.
라이터 하면 보여드릴게요. 라이터 주시면 제가
성냥을 줄까?
바지를 입혀
보여드릴게요.
아, 일단 성냥 쓸래.
그냥.
이거 성냥 써.
성냥 좋아.